자, 일단 분수 기본 문제인데 너희들 분수하고 관련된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가 뭐예요? 자, 여기 a분의 b가 있어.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똑같은 수를 나눠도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그걸 이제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이제 풀어볼 거예요. 자, 1번. 자, 1번 잠깐 이렇게 잡을 수 있을까? 잡아야지. 자, 다음 두 식을 보고 가분의 나의 값을 구하시오. 가분의 나의 값을 구하시오. 자, 너희들 요거 하나 기억해 줘야 되는데, 자, 6분의 2하고 3분의 1은 같니 안 같니? 그럼 이렇게 곱하면 얼마? 이렇게 곱해도? 오케이? 대각선끼리 곱하면 서로 같게 돼요, 분수는. 자, 그럼 이것도 이렇게 곱하면 같고 이렇게 곱하면 같아 안 같아? 자, 그럼 이렇게끼리 곱해볼게. 자, 그럼 얘들아 봐봐. 지금 여기 보면 가 더하기 17에도 얼마 곱해야 돼? 그러면은 2가 더하기 34 돼요, 안 돼요? 맞지? 자, 이렇게 곱하면 얼마? 7 곱하기 나니까 7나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곱해볼게. 얼마? 2가 더하기 50이죠? 자, 이거는 9나 돼, 안 돼? 되지? 자, 선생님이 연립방정식이니까 위에서 혹은 위에서 밑에 거 뺄게. 자, 이거 빼면 없어져, 안 없어져? 맞지? 좋아요. 앞에 봐. 이거 빼면 없어져, 안 없어져? 자, 34에서 50 빼면 얼마? 마이너스 16이지. 맞아, 안 맞아? 자, 7나에서 9나를 뺐네. 마이너스 2나 아니니? 맞아, 안 맞아? 그 선생님이 양변을 뭘로 나눠줘? 똑같이 마이너스 2로 나눌게. 그럼 이거 얼마? 8. 이건 없어지니까 뭐가 돼요? 나. 그러니까 나가 얼마? 8이죠? 그럼 나에다가 8을 넣으면 가도 나와, 안 나와? 나오겠죠. 그럼 가분의 나를 구할 수 있게 된다. 알겠죠? 자, 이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됐죠? 자, 2번 가볼게요. 자, 소민이는 문구점에서 색종이를 여러 장 샀는데 전체 12분의 5가 무슨 색? 그리고 노란색을 6장 더 샀더니 노란색 색종이는 전체의 절반이 되었지. 소민이가 처음 산 색종이는 모두 몇 장인가? 자, 선생님이 물어볼게. 이게 전체 색종이라고 할게. 선생님 방정식을 세워볼게. 우리 전체의 색종이를 몇 장이라고 할까? 몇 장? X장이라고 할게. 알겠냐? 근데 그 전체 12분의 5, 즉 전체 12분의 5면 12분의 5x 돼, 안 돼? 이게 무슨 색이야? 노란색이지. 맞지? 그러면 노란색은 현재 이만큼 있는 거야. 맞죠? 안 맞아? 근데 6장을 노란색 더 샀지? 그럼 결국 노란색은 12분의 5x에다가 얼마 더해야 돼? 6을 더해야 돼. 맞지? 그랬더니 노란색 색종이는 전체 얼마가 되었어요? 6분의 1이 됐지. 맞지? 근데 얘들아, 이제는 전체가 얼마? X야? 6장을 더 샀지? 그럼 전체는 X 더하기 6이 돼야지. 맞아, 안 맞아? 다시 X 더하기 얼마? 그거의 절반이니까 2로 나눠야 돼, 안 나눠야 돼? 1차 방정식 됐죠? 자, 선생님이 왼쪽 오른쪽 똑같이 얼마 곱할 거냐면 12를 곱할게. 알겠냐? 자, 무슨 법칙? 분배 법칙. 자, 요거하고 요거 곱하면 얼마 돼? 12 약분되니까 5 돼, 안 돼? 그럼 몇 x? 5x. 자, 그 다음에 요거 곱하면 12하고 6 곱하면 72. 자, 이렇게 곱하면 요거 약분돼서 여기 6 돼, 안 돼요? 자, 무슨 법칙? 몇 x? 6x 더하기 36이 되겠죠? 자, 우리 이항하자. 5x 넘어가면 좋아요. 어떻게 돼? 빼기 5x. 그럼 여기 x 되죠? 6x에서 5x 빼면 맞아, 안 맞아? 자, 이다마 36 넘어가면 빼기 36이지? 얼마 돼?
70에서 36 되면 36대 안 돼. 그죠? 그래서 처음에 모두 몇 장이었어? 36장이었다. 알겠죠? 자, 이거만 풀어보세요. 선생님처럼 식을 세워. 자, 됐죠? 자, 문제 1. 자, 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분자가 얼마니? 8. 그리고 이 분수의 분모하고 분자에 각각 얼마를 더했어? 그랬더니 기약분수가 되면 3분의 2가 되죠? 그러면 보세요. 자, 처음에 분자가 8이지. 분모는 뭘로니까 뭘로 놓을까? X. 근데 각각 얼마 더했니? 14. 여기도 14. 잠깐만.
여기도 14. 밑에도? 그럼 이게 결국 3분의 1하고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 돼. 자, 일단 위에는 애들아 계산하면 얼마? 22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그재그 곱하면 같다고 했지? 자, 이거 몇 x? 2x 더하기 14하고 2 곱하면 20? 어? 28. 맞지? 그 다음에 3하고 22 곱하면 얼마? 그럼 2x. 자, 이거 28 넘기면 66 빼기 28이죠? 자, 그러면은 빼면 얼마냐? 38인가? 그럼 x는 얼마 돼야 돼? 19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처음에 그 분수의 분모를 구하라. 얼마야? 19가 되겠죠. 자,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이거 잘 들어. 그래야지 이따 특각 탐구는 너희가 풀 거야.
이거 다
지금 푸는 거 잘 들어야지 이따 잘 풀 수 있어. 자, 분모와 분자의 합이 얼마? 자, 1500. 그거 분수 중에서 3분의 1보다 큰 분수들이 있다. 이 중에서 가장 작은 분수를 구하라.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한번 중학교 거 그냥 개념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얘들아, 선생님이 분모를 x라고 하잖아. 그 분자는 얼마 돼야 돼? 1500 빼기 x 돼야 돼, 안 돼야 돼? 얘네 둘이 합쳐서 얼마 나와야 돼? 맞지? 하나가 x면 위에는 1500 빼기 x 돼, 안 돼? 근데 이 분수가 뭐보다 커야 돼? 뭐보다 1? 3분의 1보다 커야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양변에 뭘 곱할까?
뭘 곱할까? 3. 그러면은 x분의, 자, 분배 법칙 쓰자. 얼마? 4500 빼기 몇 x? 이건 얼마 돼요? 1 대 안 돼. 그리고 부등식은 사실 똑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이 없는데 음수를 곱하면 부호가 어떻게 되지? 바뀌게 돼. 근데 그거는 뭐 여기선 필요 없어. 왜? 여기서 다 3 양수지. X도 여기서 양수야 음수야? 그치? 분수, 분모도 어떻게 음수가 나와? 맞지? 그래서 이건 양수를 가정하고, 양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양수로 곱하면 바뀌어 안 바뀌어? 자, 그럼 여기 없어지죠? 그럼 4500 빼기 몇 x? 3x 되고 왼쪽이 얼마? x 대 안 돼. 자, 그럼 이거 이항시킵시다. 몇 x? 4x 맞지? 자, 양변은 4로 나눌게요. 이렇게 돼 안 돼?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분수를 찾아야 되는데 아까 분수가 얼마였지? 이렇게 됐어 안 됐어? 이렇게 됐지? 그럼 얘들아 이거 몇 점 몇이야? 1125지. 그러니까 1125보다 작으려면 얘는 1124, 1123 이렇게 쭉 내려가 안 내려가? 그럼 여기에 이게 들어가도 되고 이게 들어가도 되고 맞지? 근데 분수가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으려면 분모가 커야지. 반대로 분자는 작아야지. 그럼 x에 누가 들어가는 게 좋아? 1124가 들어가는 게 가장 좋겠지? 이게 커야지 위에는 오히려 작아져 안 작아져? 가장 크고 가장 작은 거는 그치? 한번 구해보세요. 선생님 푼대로 푸세요. 그래서 1124분의 이거 빼주면 376 이렇게 나올 거예요.
주아했냐? 어? 자, 이거 보세요. 자, 얘들아, 컴퓨터에 작은 선분을 그려두면 1분마다 그 길이가 몇 배가 돼? 2배. 알겠어? 자, 근데 20분이 지났어. 이 선분이 어떻게 됐어? 40이 돼. 자, 그럼 봐봐. 20분일 때 얼마? 40cm지. 그 선생님 물어볼게. 19분일 때는? 19분일 때는 얼마야? 이거보다 1분 전. 1분마다 2배가 되지. 그러면 2배가 돼서 이게 되려면 이거 얼마야? 20이지. 맞아, 안 맞아? 20cm지. 그 18분이면 10cm, 17분이면 5cm, 16분이면 2분의 5. 맞지? 15분이면 몇 분의 몇? 몇 분의 몇? 4분의 5 맞아, 안 맞아? 그렇지. 계속 2를 나누면 돼, 안 돼? 2를 나누면 다 이거야. 너무 쉽잖아, 이거. 맞지? 자, 이거 checking. 너무 쉬우니까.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유제 4번. 자, 앞에 봐. 자, 갑하고 을하고 두 사람이 갖고 있는 책을 세어 보았더니, 자, 얘들아 봐봐. 갑이 있고 을이 있는데, 자, 을이 갑보다 몇 권 더 많이 가지고 있어? 124권. 그 갑이 갖고 있는 거에다가 124권 더하면 을 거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지. 근데 을이 가지고 있는 책에 비해 갑이 가지고 있는 책은 몇 분의 몇 밖에 안 돼? 7분의 3. 다시, 을이 가지고 있는 책에 비해서 갑은 몇 분의 몇 밖에 안 돼? 7분의 3밖에 안 된다고. 그 누가 더 많은 거야? 을이 더 많지? 자, 그럼 얘들아 봐봐. 결국 을 거에다가 얼마 곱하면? 7분의 3을 곱하면 갑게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맞죠? 자, 이제 갑이 가지고 있는 건 몇 권인가? 이것도 방정식으로 풀게요. 얘들아, 갑이 얼마? 7분의 3 을이지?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 안 집어넣어? 이게 연립방정식의 무슨 법이야? 대입법이야. 그럼 봐봐. 7분의 3 을 더하기 얼마? 124는 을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되죠. 맞죠? 자, 그러면 양변에다 뭘 곱하면 좀 간단하게 될까? 얼마? 7. 왜 7 곱하는지 알지? 이거 분모 7 없애주려고. 맞아, 안 맞아? 여기 무슨 법칙 써야 된다? 분배 법칙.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몇 을? 이 7 약분이니까 3 을 나와, 안 나와? 자, 3을 나오고요. 더하기 너희들 124하고 7 곱하면 얼마지? 7, 4, 28, 7, 2, 14, 868 나와, 안 나와? 그리고 오른쪽은 7을 나오지. 자, 주목. 7을은 을이 7개 있다는 뜻이지. 여기는 을이 3개 있지. 자, 이쪽으로 이항하면 빼기 3을 돼, 안 돼? 빼기 3을 하면 4을이지. 즉 4을이 얼마야? 4을이 여기다 쓸게. 4을이 868이지. 그 뭘로 나눠야 돼? 4. 그 을값 나와, 안 나와? 그 을값 나왔으면 값도 구할 수가 있죠. 알겠죠? 자, 이거 풀어보겠습니다.